안녕하십니까, 배아재입니다. 화창한 토요일입니다. 보자. 일단 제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결국에는 그 울산을 못 갔습니다. 울산 못 가고 그 탁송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캐리어에 실어 올라 그랬는데 캐리어 가격은 한 오십만 원 정도, 그리고 뭐냐 그냥 일반 그 기사분이 배정돼서 오는 게 급하게 안 잡히니까 기본은 십삼만 원이었는데 결국에는 십오만 원? 제가 부담해야 되는 돈은 한 십오만 원으로 일단은 해결을 하고, 지금 탁송 기사분께서 오늘 오전에 차를 끌고 올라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음 사실 그때 이제 보고 마음에 들어서 이제 계약금 걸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서류 보내드리고 일이 되게 많았어요. 그걸 이제 하루 만에 해결을 했었어야 돼가지고 급하게 저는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갔습니다. 그래서 허리는 많이 좋아진 대신에 이제 차를 직접 보고 거래를 한 게 아니라 그 차주분께 이제 그쪽에다가 서류 보내고 그분께서, 차주분께서 직접 이전을 다 해주신 거죠. 그리고 콘솔 박스에다가 뭐 차량 등록증, 이전비 쓰고 남은 돈, 뭐 보내드렸던 막도장, 신분증 사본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다 챙겨서 넣어주셨고, 그리고 이제 탁송 기사분이 그 남은 돈으로 가득 주유해가지고 이제 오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 얼추 마무리는 됐는데 오늘 이제 또 차를 보고 제가 또 잠깐은 몰아봐야 돼요. 어, 저도 이렇게 거래하는 건 처음인데요. 개인 거래인데도 이렇게 좀 믿을 만한 분하고 거래하시면 깔끔하게 됩니다. 그런데 차는 한번 직접 보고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은 있고, 직접 보고 아 이게 실차구나, 그리고 실차주분의 그 차량 등록증에 있는 주소랑 이런 게 있어야 보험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깔끔하게 다 하신 다음에 서류 준비도 그 해당 그 울산 차량 등록 사업소에 직접 전화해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직접 안 가도 어떻게 하면 이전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어, 체크하고.
네, 울산에서 이전 업무를 보실 예정입니까?
네네, 맞아요.
차량을 파는 양도인은 개인이고 일 인 명의의 차량이 맞습니까?
네네, 맞아요.
차량을 사는 양수인도 개인이고 일 인 명의로 등록을 하실 예정입니까?
네네.
그럼 방문은 양도인, 양수인 모두 하십니까?
아니요. 그 양수인 대신에 제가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서
양도인은 그럼 방문을 하십니까?
네네, 맞아요.
아, 네. 혹시 양도인, 양수인 중 장애인, 국가유공자, 오일팔 민주화운동장애, 호육제일장애, 셋째장애 감면 대상은 해당이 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없으세요.
확인 감사합니다. 구비 서류 안내해드리고 연락 주신 번호로 문자 발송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양도인 그리고 양수인 대리인 분께서는 직접 오시기 때문에 각자 신분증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아, 네네.
예, 차량을 양수받는 분이 방문을 못하실 때는 양수인분의 신분증 사본과 양수인 이름이 모두 새겨져 있는 도장이 필요하고요.
음. 네네.
예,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은 있으시면 가지고 오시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하고요.
네네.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전을 해서 드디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프로세싱이 거의 한 삼 주 걸렸는데요. 차 잡은 거는 어, 좀 일찍 잡았는데 일단 이전 날짜가 이 마땅하지 않아 가지고 서로 조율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차를 보고 추가 촬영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고요. 일단 지난번 차량과 이질감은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차가 동일한 하얀색이라서. 근데 옵션은 더 좋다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좋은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전하게 왔습니다. 차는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이거. 네, 근데 오래되긴 했어요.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핸들은 커버를 씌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상태다. 그쵸? 오, 얘는 있네 이게. 와, 씨, 이게 옵션 차이구나 확실히. 네, 이렇게 일단 뭐 새똥 맞았나 보다. 요런 느낌? 실내는 지금 키로수는 십만 킬로 정도. 일단 버튼 시동에다가 음, 열선 있고, 일단 이게, 이게 이제 사기 캐릭터죠. 이게 이제 이 차에서 볼 수 없는 순정 후방, 그리고 하이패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핸들 열선. 근데 음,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는구나. 그리고 리모컨. 리모컨이 좀 귀엽네요. 이쁘다. <laughs> 귀엽네요. 이렇게 왔습니다. 안전하게 잘 왔고, 안전하게 잘 왔고, 세차는 한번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딱 들어도, 가까이 들어도 엔진 소음 없죠. 야, 이 날개가 좀, 날개가 좀 웃기기는 한데, 아, 잘 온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고, 다시 한번, 어?
언더코팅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스테프도 고칠 거 없고, 스테프도 고칠 거 없고 괜찮다. 제가 볼 때는 일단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 자체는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크게 무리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있어 보이진 않고 좀 더 보긴 봐야겠지만 한번 점검하러 한번은 다녀와야 되지 않을까. 언더에서 조금 소리가 나는, 언더에서 좀 소리가 나는 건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차 안전하게 와서 너무 감사하네요. 일단 탁송 기사님도 좋고 일단 마무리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제가 지금 이제 차주분께 차 갖다 드리러 가는 길인데, 이분 이제 그 기사님께서, 탁송 기사님께서 고속도로만 주행해서 오신 거잖아요. 지금 평균 연비가 십칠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어, 연비 괜찮네요. 고속주행이면은 아마 엄청 밟으셨을 텐데 아마 연비 주행했으면은 더 나왔을 겁니다. 이게 엑센트가 좋은 점이 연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연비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사회 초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성 운전자분들, 어, 좀 정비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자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이 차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은 순간 연비 나오고 평균 속도, 주행, 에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괜찮네요. 일단 차가 지금 너무 많이 막혀서 연비가 뚝뚝 떨어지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신에 지금 하체에서도 좀 소리가 나서 정비도 할 수 있으면 이것저것 조금 손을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봐, 보기는 봐야 될 것 같고 우선은 그렇습니다.